현재 연이은 악재로 인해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코인들 패닉 셀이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최근 사 거래일 연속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가 순유출 몇억 칠천사백억 정도가량 어마무시한 자본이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이 거래일 연속 만에 삼천칠백억 원가량 순유출이 진행이 되면서 시장의 자본이 빠지는 것과 동시에 대부분의 종목들이 강한 하락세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건 미국 정부에서 다시 한번 더 부분 셧다운에 돌입이 되었다라는 거. 우선 토요일, 일요일 이 주말간 부분적인 셧다운이라서 미국 국민들에게는 큰 영향을 끼치진 않겠지만 이십사 시간 거래가 되는 코인 시장이라던가 예측 시장들이죠. 폴리마켓이나 칼시, 이러한 시장과 플랫폼에서는 현재 많은 영향을 받고 있어요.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지금 어제 다시 한번 급락이 나왔죠. 뭐 제가 말씀을 드렸겠지만 이제 십사만 원대까지 십오만 원대까지 떨어질 수 있다. 그래서 조급하게 이 가격이 떨어졌다라고 해서 매매를 진행하시는 것보다는 기다리는 매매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솔라나 같은 경우는 뭐 일봉 차트 보여드릴 건데, 우선적으로 지금 이전에 있었던 이 직전에 있었던 패닉 셀 자리 있죠. 이십오 년도 사월 칠일 이때 당시에 뭐가 있었냐, 이 중국과 미국의 무역전쟁, 관세전쟁이 있었어요. 그로 인한 패닉 셀 자리, 결국에 아래꼬리 달아놓고 상승 나왔습니다. 그 자리가 어디냐? 지금 자리다라는 거예요. 지금 자리에서 하락 나오더라도 아래꼬리 달아놓고 다시 한번 상승 나와주면 이 추세 잡고 다시 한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분위기를 끌어낼 수 있고, 이번에 연준 의장 바뀔 예정이죠. 이제 암호화폐 쪽에서 좀 호재로 작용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서 이십육 년도에 이제 연준 의장 바뀌고 나서부터는 다시 한번 더 좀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번에도 가격 많이 떨어졌다라고 해서 우리 홀더분들이 뭐 조급하게 매매를 하시는 것보다는 지지라인 확인하고 이번 패닉 셀 자리에서 세력과 고래들 매수세 유입이 되는지 확인하고 반등 나와줄 때 이러한 구간에서 우리 홀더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고, 지금 지켜보실 라인 같은 경우에는 어제 아래꼬리 달아줬던 십사만 칠천 원 라인도 있긴 하지만 이전에 저점 자리 있죠. 뭐 십사만 삼천 원. 자, 이 자리까지는 그대로 지켜봅시다. 이 자리까지는 추가적인 조정 나올 수 있으니까 그대로 지켜보시고 여기서 반등 나오는 타이밍에서부터 말씀드린 제가 조건들 확인하고 천천히 진입하셔도 절대적으로 늦지 않는다. 가격 올라가더라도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마세요. 여기서 가격 조금 더 올라가더라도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대응하셔도 절대적으로 늦지 않는 구간이니까 지금은 떨어지는 비를 좀 피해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러한 급락 구간에서조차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현물로서 물리고 많은 홀더분들이 좀 곡소리를 내고 있지만 결국에 세력과 고래들은 지금 떼돈 벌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헤지 투자예요. 가격이 하락하는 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 유일한 투자 방식인데, 헤지 매매법부터 해가지고 대응 전략 타점들까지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지금부터 좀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일월 초에 이더리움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업비트 계좌 보여드렸을 때 밈코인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주워 담았었어요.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천만 원 정도씩 매집을 하면서 일월 초 일 차 상승이 나올 초반에 수익을 보고 있었고, 상승 초반이었습니다. 상승 초반이었고 도지코인도 뭐 이백이십 원짜리까지도 올라갔었죠. 현재 제 업비트 거래 내역을 잠깐 보시면 일월 이일자에 어떠한 종목들을 매집을 했었어요? 준메이저 에이다를 포함한 이 밈코인 네 종목 진입에 들어갔습니다. 평균적으로 이천만 원 정도가량 매집을 했었고, 일월 이일 매집 이후에 언제 매도했어요? 일월 육일자 에이다를 제외한 다른 밈코인 종목들은 일월 육일자로 전부 다 전량 매도 진행했어요. 봉크 삼천만 원, 페페 이천칠백만 원, 시바이누 이천사백팔십만 원. 어떠한 종목이든 간에 이런 하락 중간중간 상승 파동이 한 번씩 나옵니다. 현물 같은 경우에는 수시로 많이 매매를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런 상승 사이클, 상승 반등 자리만 여러분들이 잘 골라서 단기적으로 진입을 하셔도 이렇게 보셨던 것처럼 단 며칠만 해도 분명 좋은 성과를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이건 밈코인뿐만 아니라 현재 급등이 나오고 있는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이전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타점 공유를 안 해드렸을까요? 제가 일월 이일자로 직접 매집을 진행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타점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일월 이일자 보시다시피 밈코인 종목들 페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영 점 영영칠사 원대 이하로 좀 잡아드렸었는데 같은 자리에서 정확하게 저는 매집을 진행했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대응 전략뿐만 아니라 매수매도 타점까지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그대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이렇게 보시면 설문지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가 하나 나오는데, 여기서 짚고 넘어갈 건 제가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설문지 참여하실 때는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도 정말 간단하죠. 뭐 매수 매도 타점이 좀 필요하시다 하시는 홀더분들 맨 위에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요. 돈이 많은 고래들이 어떠한 코인을 매집하냐, 이런 on-chain 데이터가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윗구간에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그러한 on-chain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고래들 하이퍼리쿼드나 오더 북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좀 reporting을 해드리고 있고요. 뭐 보조지표뿐만 아니라 뭐 히든 코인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특정 종목들 이 lockup 해제 일정에 있다라고 하면서 폭등이 나올 것이다 하는 유튜버들이 굉장히 많은데, lockup 해제가 나온다고 해서 폭등이 나오는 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가 매주 여러분들 lockup 해제 일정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 실시간으로 정리를 해서 한 주 동안에 어떠한 코인들 물량이 풀리는지 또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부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충분히 좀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현재 보고 계신 종목, 코인 종목 남겨주시고 가장 중요한 부분, 이 연락하실 연락처를 좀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잘못된 번호 입력 시에는 매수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뭐 대응 전략부터 공유방 입장 링크까지 전부 다 받아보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돈을 버는 사람들은 한정적입니다. 하락이 나오는 곳에서는 헤지에 베팅하셔야 돼요. 헤지가 뭐예요? 하락에 베팅하는 겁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저뿐만 아니라 현재 돈을 많이 갖고 있는 고래들 하이퍼리쿼드나 오더 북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보시면 어때요? 이더리움 숏입니다. 포지션들이 대부분 이더리움 숏이에요.
가격 하락에 베팅을 하고 있는 고래들의 지갑 주소입니다. 현재 계속해서 수익을 실현 중이죠. 그럼 반대로 롱 포지션 한번 볼게요. 이더리움 가격 상승에 베팅을 했던 고래들은 어때요? 어마무시한 손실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러한 하락 구간에서는 헤지를 이용해서 돈을 쉽게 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어떠한 조건 없이 하루에도 몇십 번씩 대응 전략들부터 타점들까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러한 하락 구간이 오히려 돈을 더 벌기 쉬운 구간이 됩니다. 보시다시피 원래는 손실도 있지만 계속해서 수익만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대응 전략을 세우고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어떠한 조건 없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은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공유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